크롱은 뭐 마트 다녀온다니 뭐 하는 거야? 아우 참, 아우 앉아서 쉬고 있어야겠다. 아! 어? 뽀로로 여기 있었나, 크롱? 마트 잠깐 갔다 왔다, 크롱. 근데 재밌는 게임이 있었다, 크롱. 이번에 또 무슨 게임인데 내가 또 질 줄 알고? 이번엔 재, 엄청 재밌는 상어 게임이다, 크롱. 어, 상어, 어, 또 무슨 게임인데 그래? 어, 상어 아일랜드? 이 게임은 또 무슨 게임인데, 크롱? 응? 아, 크롱. 요즘 이 게임이 유행이라서 샀다, 크롱. 아, 근데 포비는 언제 오는 거야? 아, 포비는 다이소 갔다 왔다, 크롱. 근데 지금 포비는 그냥 똥 싸고 있으니 그냥 하, 우리끼리 하자, 크롱. 뭐라고? 이 포비님이 직접 게임 실력을 보여주지. 그렇다고 왜 뻥치냐, 크롱. 내가 샀는데, 크롱. 음, 여기 게임을 만드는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주사위를 굴려서 도망가요. 또는 주사위를 굴려서 그만 모아요. 상어에게 따라잡히면 탈락. 이거 좀 함정 조심해야 할 텐데. 크롱, 난 할 수 있다니까, 크롱. 내가 만들어 볼게. 아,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 여기 주사위가 있다, 크롱. 주사위를 굴려서 가자, 크롱. 좋아. 이, 내가 먼저 갈게. 이. 에, 에이. 다시 하자. 음, 이제 크롱이의 차례다. 오예, 크롱이. 아니야, 크롱은 안 되겠어, 크롱. 아니야, 포비로 할게. 일, 포비는 한 칸.
아이, 크롱 차례. 사, 일, 이, 삼, 사. 먼저부터 그렇게 멀리 가기가 어딨어? 에헤, 크롱의 실력이지. 조심해!
삼, 일, 일, 이, 오, 얘들아, 조심해.
이, 이, 빨리 가야 된다, 크롱. 뽀로로. 일, 이, 삼, 사, 오. 예.
벌써 여기까지 왔어, 그거. 와! 자, 조심했다,
오, 일, 이, 삼, 사, 오. 에이, 다행이다. 뽀로로, 여기도 조심해야 돼. 삼. 일, 이, 삼. 다행이다. 오, 일, 이, 삼, 사, 오. 음. 아니야. 오, 일, 이, 삼, 사, 오. 사행, 삼. 야호! 내가 이겼다! 뽀로로 압수! 그러다 그 말을 잃어버렸네. 뽀로로 안심하지가 않다, 크롱. 아직 여기다! 아이고. 내가 산 게임인데 내가 먼저 지다니. 음, 상어 아일랜드 게임은 좀 안 되겠다. 어쨌든 우린 다 깼다. 음. 아이, 망했다. 크롱, 크롱. 망했다, 크롱. 음.